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십구 장 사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니 하나 가난한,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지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졌으리라. 아멘. 더 나은 형제와 친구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이 세상에서 가장 친밀한 관계, 부모 다음으로 가장 친밀한 관계는 바로 친구와 형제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가장 가까운 관계인 이 형제와 친구가, 친구 관계가 어떤 원리에 의해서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그런 친구 관계가 맺어지고 유지되고 있는가를 살펴보고 그 한계를 우리에게 깨우쳐 줍니다. 그래서 지상에서 현세에서 맺는 이런 형제 관계나 친구 관계도, 친구 관계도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 다시 말해 거기에 완전하지 못한 불완전성이 있기 때문에 더 나은 형제와 친구 관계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하나 가난한 즉 친구가 끊어진다. 그래서 재산, 재물이죠. 혼, 또 재물, 그러니까 재산입니다. 재산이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한다. 그러니까 재산은 친구들을 만든다 이 말이죠. 그런데 반면에 가난하면 친구가 끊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끊어지다라고 하는 말이 분리하다, 파라드이거든요. 그러니까 친구들로부터 분리될 것이다. 그대로 직역을 하면 친구들로부터 분리될 것이다. 분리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멀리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움을 줄 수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재산, 이 재산은 사람들이 다가오게 만들고 또 반대로 그렇게 도움이 필요한 가난, 누군가가 도와줘야 되는 그런 결핍과 가난은 사람들이 멀리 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세상의 인간관계에서 여기서 이 재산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절대적인 것인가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아, 물론 이런 친구와 친구 관계에 있어서 그런 재산과 상관없이 정말 오래, 오랫동안 쌓인 그 우정과 신의로 이렇게 맺어지는 관계들도 있습니다만, 극단적인 상황에 가서 정말로 이렇게 가난하게 되고 또 한편으로 한 사람이 부유하게 되었을 때 거기에 분명히 친구 관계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 절은 세속적인 인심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러니 인간관계에서 내가 뭐 갑자기 뭐 집이 어려워지고 사업하던 사업이 큰 어려움을 만나서 뭐 경제적으로 쪼달린다 이 말이죠. 그랬을 때 이제 그를 이제 사실대로 다 이야기를 하면 오히려 사람이 끊어진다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세상 인심인데, 그러다 보니 이제 오 절에 거짓이나 거짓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여기서 벌을 면하다라고 이제 번역을 했습니다만 낙하이거든요. 낙하. 낙하는 그 죄 없다, 무죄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벌을 받는다라기보다는 무죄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거짓 증인은, 거짓들의 증인은 죄 없다, 무죄하다 할 수 없고, 또 거짓말하는 자, 그들도 피하지 못할 것이다. 여기서 이제 피하다, 말라트, 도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 절은 사 절과 연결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돈이 있음으로 해서 사람들이 나에게 돈 받으러 오고, 또 돈이 없음으로 해서 가난해짐으로 해서 사람들로부터 분리되는 이것을 막기 위해서 그걸 속일 수가 있는 거죠. 없는데 있다고 할 수 있고 있는데 없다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갑자기 큰 돈이 생겼을 때 이제 사람들이 자신에게 와서 의지하고 손을 벌릴까 봐서 그거를 이야기하지 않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이제 그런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자이면서 가난한 척하면 아 그것도 죄가 없다고 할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없으면서 있는 척해도 피하지 못하리라, 도망가지 못한다, 마찬가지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없으면서 아무리 있는 척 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단지 없으면서 있는 척하는 그것이 친구도 친구 관계에 어떤 유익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친구 관계를 유지하는데 방해를 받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 절은 사실을 숨기려고 하지만 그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 육 절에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이거는 지금 사 절에서 칠 절이 이렇게 하나의 문단으로 이렇게 묶여 있는 것인데 그냥 한 절 한 절 따로 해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한 겁니다. 육 절에 너그러운 사람이라고 번역한 것이 나디부예요. 나디부. 그러니까 이것은 자발적인, 자발적으로, 자발적인, 그래서 자발적으로 뭘 하는 것이니까 이거를 이제 너그러운, 뭐 관대한 또는 고결한 이런 의미로 이렇게 번역이 이제 확대 번역, 확, 예, 확대해서 그런 의미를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너그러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이 재물을 가지고 자발적으로 나누어 주는 사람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주어는 많은 사람들이 주어입니다. 우리말 성경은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너그러운 사람에게 은혜, 은혜를, 은혜를 밑줄 치시고, 이것은 은혜가 아니고 얼굴입니다. 판님이거든요. 얼굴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뒤에 구하다라고, 구하다라고 번역된 이 단어가 할라라, 할라라고 하는 말인데, 이거는 약해지다, 약해지다 또는 병들다, 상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이제 우리들의 사고 방식을 가지고 그냥 번역을 한 거죠. 너그러운 사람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네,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뭐 너그럽고 선물 주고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따르고 친구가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너그러운 사람이 되고 선물을 주기 좋아하는 사람이 되라 라고 하는 도덕적 교훈을 주려고 하는 것인데, 근데 성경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건 지금 사 절에 대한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육 절의 상반절은 많은 사람들이 자원하는 사람, 자원하는 사람의 얼굴입니다. 자원하는 사람의 얼굴이에요. 자원하는 사람의 얼굴을 상하게 할 것이다예요. 그러니까 지금 육 절에 있는 의미는, 육 절의 상반절은 이게 긍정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원하는 사람의 얼굴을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게 지금 어떤 의미겠습니까? 사 절에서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게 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 사람이 재물을 많이 가진 사람이 예, 뭐 이렇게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막 나눠주기를 좋아해요. 그러면은 사람들은 그 사람의 형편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럼 더 많은 사람이 아, 누구 찾아가면은 걔는 무조건 줘, 뭐 이렇게 한다는 거죠. 문제는 말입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마르지 않는 재산은 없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달려들어요. 네, 그렇게 자원해서 나눠주면 말이죠. 그럼 결국은 그 사람의 얼굴을 상하게 한다, 언짢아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재물이 많으면 친구가 생기, 친구가 많이 생겨서 좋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 재물을 가지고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막 나눠주고 그렇게 하면은 뭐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막 올 거라는 거죠. 그랬을 때 결국에는 언짢아진다는 겁니다. 왜요? 뭐 일하지 않고 와서 도와달라고 하고 뭐 아무것도 아닌 실제로 좀 뭐 참고 견뎌야 할 것을 뭐 그러지 않고 나도 쓰지 않는 돈을 쓰겠다고 빌리러 오고 뭐 손 벌리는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반절에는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는 사람마다 친구가 되느니라. 여기는 이제 되다, 친구가 된다. 그래서 보통 이제 영어의 비동사, 하야동사가 생략된 것으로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한 건데, 지금 여기에 동사가 없어요. 하반절에는 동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동사가 반복되든지 아니면은 하야동사, 뭐뭐이다 또는 뭐 되다 라고 하는 이 동사가 생략된 것으로 보죠. 근데 지금 이 본문을 그대로 번역을 하면 문장이 좀 난해하게 되어 있어요. 그대로 직역을 하면은 선물을 주기를 좋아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만 선물을 주기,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에게, 그래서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이라고 번역한 것은 그냥 선물의 소유격을 이렇게 번역한 거예요. 그러니까 선물의 그대로 직역하면 선물의 친구 이렇게 됩니다. 선물의 친구에게는, 선물의 친구에게는 모든 친구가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선물의 친구에게는 모든 친구가, 그러니까 친구가 되다가 아니라 모든 친구가 친구이다? 뭐 이렇게 번역하기가 어렵단 말이죠. 주어가 모든 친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선물의 친구에게는 모든 친구가 그럴 것이다죠. 앞에 사용되었던 얼굴을 상하게 하다라고 하는 동사가 뒤에도 생략 반복되기 때문에 생략된 것으로 봐야 돼요. 그러면 선물의 친구라고 하는 게 뭐겠습니까? 그러니까 선물 주는 친구예요. 이거를 이제 우리말 성경처럼 선물 주기 좋아하는 자 이렇게 했는데, 선물 주는 사람이에요. 선물 주는 친구. 예, 그런 친구에게는 모든 친구예요. 이거는. 예, 모든 친구. 자원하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요. 그러니까 선물을, 선물의 친구는 그저 가기만 하면 선물을 주는 친구를 말하는 거죠. 그러면요, 모든 친구가 뭐 한다? 예, 그 친구의 얼굴을 상하게 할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 절에 있는 내용은요, 이게 긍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세상에서 친구를 많이 가진다는 것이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칠 절에, 그러니까 이제 육 절은 부자인 경우, 재산이 많은 경우를 말한 거고, 이제 칠 절은 이제 가난한 자입니다. 예, 가난한 자. 그래서 앞에 사 절에서 가난한 사람은 친구로부터, 친구로부터 분리될 것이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럼 이 가난한 자, 이 가난한 자는 그 형제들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그러니까 형제들이 미워하는 거죠. 가난한 자의 그대로 직역하면 이 문장의 주어는 형제들입니다. 형제들. 그래서 가난한 자의 모든 형제들은, 가난한 자의 모든 형제들은 그를 미워하며, 이렇게 돼요. 그를 미워하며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여기는 하물며, 그러니까 역시 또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물며 하물며 친구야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겠느냐 따라가며 말하려 할지라도 그들이 없어, 없어졌으리라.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는데, 여기도 이제 칠 절 여기도 번역이 에, 온전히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뒤에 보면 하반절에 친구야 그를 멀리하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멀리하다라고 하는 이 동사가, 그러니까 앞에 상반절은 미워하다 샤네가 쓰였고 뒤에 멀리하다 이건 라하크인데, 문제는 동사 이 라하크의 주어가 삼 인칭 남성 복수예요. 그러니까 복수명사, 그러니까 복수명사가 이 동사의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에서는, 헬라어나 히브리어는 동사 자체가 주어의 성수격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이 동사가, 동사가 다른 데 가 있다 하더라도 그 주어를 찾을 수가 있어요. 위치가 어디 가 있든지 간에. 근데 여기 지금 멀리하다라고 하는 라하크의 주어가 삼 인칭 남성 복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말 성경처럼 친구가 그를 멀리한다 이렇게 번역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복수명사가 주어거든요. 그럼 여기서 복수명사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말 성경에 따라가며 말하려 할 때 요 말 있지 않습니까? 요 말이 복수로 돼 있어요. 복수형이에요. 그러니까 주어는 요 말이 복수입니다. 말이. 그리고 따라가며 라고 번역한 이 단어가 라다프인데 이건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라다프가 사냥감을 쫓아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추격하다라는 뜻이에요. 추격하다. 근데 이것이 이제 분사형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따라가며라고 번역한 이것은 추격하다, 박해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거의 분사니까 이게 형용사가 돼요. 그래서 박해하는 말 이렇게 되는 거죠. 박해하는 말들, 박해하는 말들. 그런데 그 말이 어디서 나왔느냐? 그로부터. 가난한 사람이에요. 가난한 사람으로부터 나온 박해하는 말들이 그의 친구를 떠날 때도 그렇다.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가난한 자의 모든 형제들은 그를 미워하며 역시 또한 그로부터 나온 박해하던 말들이 그의 친구를 떠날 때도 그렇다. 그러니까 지금 의미가 좀 애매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번역을 이렇게 이제 의역을 부득이하게 한 것인데 의미는 그런 겁니다. 육 절은 부자가, 그러니까 재물이 많이 있다고 해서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다는 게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칠 절에서, 그러니까 사 절의 하반절에 가난한, 가난하면은 친구들로부터 분리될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칠 절은 가난한 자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칠 절에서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뿐만 아니라 형제들한테도, 형제들도 미워하게 되고, 그리고 심지어는요, 바로 여기서 그로부터 나온 박해하던 말들이 그의 친구를 떠날 때도 그렇다. 그러니까 박해하던 말들이 친구를 떠난다. 그러니까 박해하는 말이 뭐겠습니까? 힘들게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 친구에게 찾아가서 이것 좀 도와달라, 저것 좀 도와달라 하는 이것을 그로부터 나온 박해하는 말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박해하는 말들이라고 한 거예요. 이런 저런 부탁을 하는 거. 그때도 예, 예, 박해하던 말들이 예, 그의 친구를 떠날 때도 그렇다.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런 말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다시 말해서 이제 뭐 이것 좀 도와줘, 저것 좀 도와줘 라고 하는 말, 이런 말을 참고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친구들이 어떻다는 거예요? 미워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 절에 대한 사 절의 세상 인심을 사 절에서 새 친구 관계에서 세상의 친구 관계가 어떠한 것인지를 밝히고 한계가 있는 친구 관계다. 조건이 있어야 친구도 새기고 재물도 좀 있어야 된다. 하지만 그렇다고 그게 좋은 것만은 아니다. 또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이걸 거짓말한다 그래서 이거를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그러면 그럼 많은 친구들을 그러면 선대하고 선물을 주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멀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시작은 돈이 좀 있고 재산이 있을 때는 사람이 좀 모이는 것 같습니다만은 밑도 끝도 없이 달려오면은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달려와도 내가 친구들을 멀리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칠 절은 뭡니까? 마찬가지로 가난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멀리하니까 그래서 가난한 티를 내지 않고 예, 불편하는 말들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박해하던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런 말들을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친구들은 나를 뭐 할 것이다? 미워할 것이다. 지금 사 절에서 칠 절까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친구 관계는 물론이고 형제 관계조차도 이 세상에서는 조건적이며 결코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요, 바로 이 세상에서 정말 이런 친구 관계나 형제 관계도 영원하고 불변하려면 뭐예요? 무한한 자원이 필수라는 거예요. 무한한 자원이. 그러니까 퍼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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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줘도 마르지 않을 때, 그럴 때라야 형제 관계나 친구 관계도 계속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요, 무한한 자원이라고 하는 것이 이 세상에는 없어요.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도 이런 재물과 상관이 없는 의리, 친구 간의 우정, 사랑, 이런 것이 관계의 기초일 때라야 그 관계가 친구 관계든 형제 관계든 그게 변함이 없고 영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가치나 효용성이나 능력 이런 것에 의해서 맺어지는 관계는 그것 자체가 무한하기 전에는 그것은 불안정하고 조건적이며 한시적인 관계라는 것. 그래서 무한할 수 있는 것으로 이런 친구와 형제의 관계가 맺어질 때라야 진정하고 진정한 관계가 되어지고 그것이 영원한 관계로 갈 수 있다. 그러니까요, 더 나은 이런 재물이나 능력이나 어떤 자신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맺어지는 이런 친구라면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런 것과 상관이 없는 무한한 것을, 무한한 것으로 친구 관계가 형성이 돼야 된다. 그게 뭐겠습니까? 사랑이고요. 그게 믿음이고요. 서로에 대한 기대와 소망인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절대적인 관계라고 여기는 부모와 자녀를 제외한 이런 형제간도 사실은 한 부모에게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것도 절대적인 관계로서 끊어질 수 없는 것이지만 그조차도 이런 조건적인 그런 관계로 형성이 되어진다면 그것은 진정한 관계가 될 수 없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그러면 제한적이고 조건적이고 불안정한 이런 친구와 형제 관계를 더 나아가서 더 나은 형제와 친구 관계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사실 신앙 안에 있어야 해요. 신앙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혈육의 가족이라 할지라도 신앙 안에 있지 않다면 사실은 불안정한 겁니다. 불안정한 겁니다. 왜요? 우리의 사랑도 제한적이거든요. 우리의 믿음도 조건적이고 제한적이거든요. 우리의 소망, 인간적인 소망도 제한적이고 조건적이거든요. 근데요, 신앙 안에서라야 우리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무한한 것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증으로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그것의 효과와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큰 유익 중에 하나가 뭐라는 겁니까? 더 나은 친구와 형제 관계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밖으로 반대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의 친구 관계나 우리의 형제 관계에도 그렇게 무한한 하늘 자원으로 말미암는 관계이기 때문에 영원 불변하는, 불변하는 관계로 진전이 일어나고 확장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무한한 자원을 갖고 있지 않은 세상 사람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만 반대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자녀가 된 우리들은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서로를 무한히 신뢰하고 서로를 위하여 무한히 도와줄 수가 있어요. 세상에서는 세상의 자원으로 재산과 세상에 필요한 기술과 능력으로 도와야 되겠습니다만 우리는 그렇지 않죠. 우리는 언제나 마르지 않고 변함없이 도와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기도가 있어요. 기도는요, 무한합니다. 또요, 사랑이 있어요. 소망이 있고요. 또 믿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성화의 과정에서 일어나는 구원의 진전과 함께 나타나는 그 효과 중에 하나가 바로 인간관계에 있어서 형제와 친구 관계가 무한하고 불변하는 그리고 영원한 그런 관계로 진전이 일어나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므로 우리들이 맺고 있는 이런 친구의 관계가 그리고 형제의 관계가 그렇게 무한한 하나님의 자원으로 말미암아 그 이전과 확연히 구별되어지는 전적으로 믿어주고 끝까지 소망하고 기대하며 변함없이 사랑하는 그런 하나님의 연합의 그런 표적으로서 이 세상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잇대게 된 저희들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유익과 복이 있으며 그 가운데 친구 관계와 형제 관계조차도 확실하고 영원하고 무한한 관계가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저희들의 삶을 돌아보아 저희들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로 인간관계를 확장시켜 나갈 수 있도록 깨우쳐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